청소가 편해지는 간편 미니 물걸레 청소도구 추천. 휴대용 스퀴즈 걸레 미니 청소 걸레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주방, 욕실, 창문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 청소가 훨씬 간편해졌어요. 스폰지 클리너로 물기를 잘 흡수하고 깔끔하게 닦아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특히 주부님들께 추천하고 싶어요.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보관도 용이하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청소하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고 집안이 더욱 깨끗해졌어요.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휴대용 countertop, 청소용 미니 스프레이 걸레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주방이나 자동차 유리 청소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셀프 스퀴즈 기능 덕분에 물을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걸레가 작고 가벼워서 이동도 편리하고 세밀한 부분까지 잘 닦여서 만족스럽습니다. 청소 후에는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아지네요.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간편한 청소 도구가 있다는 것은 큰 장점입니다. 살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쓰리 인 원 미니 걸레는 정말 유용한 청소 도구예요. 강력한 자체 압착 기능 덕분에 손으로 직접 만지지 않고도 청소할 수 있어 위생적이고 편리하답니다. 회전식 디자인이어서 바닥, 책상, 창문 등 다양한 곳을 쉽게 닦을 수 있어요. 특히 좁은 공간에서도 잘 들어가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 가능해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집안 청소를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려요.